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 PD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강릉 옥계면에 위치한 신축빌라 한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채널에서 보시면 전에 한번 양양에 있는 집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그때 엘스테이라는 집을 소개했었고 그거와 좋은 인연이 돼서 오늘은 이제 강릉에 있는 엘스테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집도 구매하신 분도 있었다고 하니까요. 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일단 이런 지방에서 집을 지으신 분들은 집을 홍보할 수 있는 창구가 많지가 않고요. 또 반면에 집을 찾으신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색창을 열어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 분양하는 정보를 얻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는 앞으로도 지방에 이런 집들을 의뢰하시면 제가 최대한 영상을 남겨서 특정 지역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그 지역의 시세나 특징들을 잘 설명해서요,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소개할 집 어떤 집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영상을 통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부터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옥계면이라는 동네 자체는 일단 인구가 한 5천 가구 정도 된다고 해요. 전체적으로 인구가 많은 동네는 아니긴 한데요. 호재거리가 몇 개 있더라고요. 여기 망상해수욕장 주변으로 해서 동부에서 짓는 리조트가 들어오고요. 또 영풍 쪽이 짓는 리조트까지 들어오니까 두 가지 리조트 들어오는 거, 그리고 또 첨단 소재 복합단지가 또 주변에 생겨요. 오늘 소개할 엘스테이에서 실질적으로 지금 임대 수요가 맞춰진 곳들이 있습니다. 이런 복합단지나 이런 리조트 공사하시는 곳에 임원분들이 사실 수 있는 숙소로 지금 월 100 정도에 맞춰지고 있는데요. 임대 수익률로 계산을 해보면은 한 10% 정도 수익률이 나오니까 굉장히 수익률이 높은 편입니다. 공사 기간도 있고 또 실제로 근무하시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한 6년 이상은 제 생각에는 안정적으로 임대 수요가 맞춰질 거라고 생각돼요. 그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지금 산이 보이는데요. 거의 민둥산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작년에 있었던 강원도 산불 있었잖아요. 거기 지역이래요. 그래서 현재 여기 주변에서 이주하시는 분들도 이쪽에서 임대 수요나 이런 문의는 꾸준히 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엘스테이라고 써있죠. 특별 혜택 여러 가지 써있네요. 이곳은 지금 외관에서 보시겠지만 현무암으로 전체적으로 외관으로 만들었고요. 이 주변에 있는 모든 집들을 통틀어서 가장 높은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보통 이런 동네는 대지가 넓은 편이라서 1층에 집이 있고 외곽에 주차장을 뺐는데 여기는 지금 필로티로 지금 주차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2층 분들도 조금이나마 더 사생활도 보호가 되고 또 조망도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단지 살짝 보여드리고 실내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차부터 설명을 드리면 주차는 지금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밑이다 보니까 세대별로 한 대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 마치 2열 주차처럼 붙어 있기는 한데 앞뒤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일렬 주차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전체 24세대 중에서 24세대가 전부 다 라인으로 그려져 있으니까요. 주차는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이 주변에는 주택단지다 보니까 주차하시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곳은 총 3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 개 동마다 8세대씩 해서 총 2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1동이 가장 큰 평수고요. 그 다음에 총 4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다양하게 평수를 보실 수 있으세요. 오늘은 촬영 특성상 두 가지 타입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먼저 101동에 있는 큰 평수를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침 또 이사가 있는 날이네요. 원래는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엘리베이터부터 소개하려고 했는데 지금 오늘 이사 중이어서 밖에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 엘리베이터가 옥계면에 있는 유일한 엘리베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유일한 건물입니다. 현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현관은 이 정도 평수대에 적합한 일반적인 사이즈의 현관이에요. 신발장은 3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오크색 느낌, 어두운 톤의 루바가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일괄 소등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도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양쪽으로 열리게끔 되어 있어서 열었을 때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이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이에요. 근데 작은 방이랑 중간 방은 사실 거의 비슷한 사이즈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분양평수가 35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적합하게 넉넉한 방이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전혀 좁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거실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어떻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 거실이 넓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TV와 소파 자리도 여유가 있고요. 또 소파도 4인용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양옆에 화분이나 저렇게 조명을 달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층고도 적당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외곽에서 본 집치고는 굉장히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우수하게 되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무엇보다도 좀 좋았던 점은 이 벽을 한번 보시면 벽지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MDF 이용해서 시트지 입혀가지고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반대편 아트월도 이렇게 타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 같은 거를 한쪽 같은 경우는 벽지로 충분히 넣을 수 있을 텐데 여기는 그렇게 조금 나름 깔끔하게 시공하고 고급스럽게 시공하기 위해서 고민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주방과 거실이 일자로 되어 있어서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또 주방에서 요리를 하시면서 거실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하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주방은 일단 하나씩 살펴보면 이렇게 식탁 자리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4인용 식탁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식탁 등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로 되어 있는 이렇게 싱크대 앞쪽은 이렇게 높이를 좀 둬서요. 조리를 하는 것들이 밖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좀 구분을 지어 놨고요. 가구는 전체적으로 한샘으로 되어 있는데 요즘 살짝 유행하는 그런 메탈 소재의 싱크대를 상부장, 하부장 둘 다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스로 되어 있는데요. 외곽 지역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도시가스가 들어온 지역이 많지가 않아요. 여기는 LPG가 가스통이 아니라 벌크형 LPG를 사용해서 다른 집들에 비해서는 도시가스처럼 지로용지가 따로따로 나오니까 관리하시기 편하고 비교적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자리가 따로 나와 있는데요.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박스 자체를 좀 넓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냉장고나 김치냉장고를 시공을 했을 때 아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위쪽에도 상부장이 따로 있어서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부님들 되게 좋아하시는 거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 나와 있는 거. 이 공간이 다용도실이니까 세탁기나 또 건조기 같은 걸 놓으시거나 이쪽에서 분리수거나 이런 것들을 하시고 또 주방에 관련된 것들을 놓으시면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통베란다처럼 길게 나와 있어요. 메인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출입문 쪽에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공간이 폭이 되게 넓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변기 쪽이랑 이 문까지 거리가 여유 있으니까 문을 활짝 열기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샤워부스가 되어 있어요. 샤워부스 칸막이 자체가 유리 문으로 해서 꽉 채워지지는 않았지만 폭이 넓은 편이라서 물이 안쪽까지 튀지 않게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과 거울도 좀 일관성 있는 인테리어를 나타낸 것 같아요. 타일도 그레이 톤으로 해서 전체적인 인테리어와 잘 맞습니다. 안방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어요. 단독주택도 이렇게 큰 방이 별로 없는데 지금 이곳은 빌라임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드레스룸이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는 저기 침대 뒤쪽으로 장을 설치하시면 되고요. 침대는 이렇게 이쪽에다 놓으시면은 충분히 길이가 나와요. 그리고 안방 뒤쪽에는 발코니가 있는데요. 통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좋고요. 이 길이도 길고 폭이 이렇게 좁지는 않아서요. 여기서 세탁실을 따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발코니가 두 개다 보니까 다른 집들보다는 그래도 묵은 짐 놓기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외곽에 사신 분들은 아무래도 짐이 좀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안방 쪽에는 파우더룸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인테리어가 이쁘게 되어 있어요. 일단 그 신발장부터 들어왔던 그 루바 벽이 이쪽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장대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요 거울이 여기도 되어 있네요. 이렇게 누르면 색깔이 변하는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도 지금 변기와 또 세면대, 샤워 시설까지 완벽히 갖춰진 거기 때문에 부부간의 욕실로 사용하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마지막 공간인데요. 여기가 이제 중간방 정도로 보시면 되세요. 여기는 이제 주방 거실도 일자 구조긴 하지만 분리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방들도 전부 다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제 뭐 4, 5인용 식구가 쓰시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각 구성원마다 각자의 사생활을 지키기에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방도 사이즈가 일단 넉넉합니다. 작은 방 때 설명드린 것처럼 중간방, 작은 방 거의 같은 사이즈예요. 지금 더블 침대를 시공을 해놨는데요. 그 옆쪽으로 지금 수납장도 있고 그 외에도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책상이나 옷장을 놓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 35평 타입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29평 내용도 설명을 드릴 텐데요. 거긴 영상으로만 좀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두 가지 타입을 다 촬영하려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힘들었습니다. 이곳의 위치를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아침에 부천에서 출발해 보니까 한 2시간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여기는 옥계 IC에서 나오면 한 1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한 500m 정도 되니까요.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고 이 옥계면에서는 가장 번화한 동네에 있다고 합니다. 주변에 하나로마트도 있고요. 옥계초등학교도 또 도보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서 있는 집들이 전체적으로 20년 이상 된 집들로만 되어 있다 보니 사실 이렇게 신축이 굉장히 신기하고 반가운 것 같아요. 거기에 엘리베이터 설치된 집은 동네에서 거의 최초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좀 외곽이지만 이런 편의시설을 갖춘 집들이 지어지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외곽에 맞게끔 엘리베이터도 빼고 집도 인테리어 신경 안 쓰고 이런 집들도 물론 생겨나야겠지만 지금처럼 조금 여유 있게 사시는 분들을 위한 집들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주변에서 관심을 갖는 분들에 대한 내용을 여쭤보니까 50% 이상은 주변 분들이 있으시고요. 세컨하우스를 쓰시겠다는 분들이 한 20%, 그 다음에 임대 수요에 대한 문의가 한 30% 된다고 해요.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곳은 한 수익률 10% 정도 된다고 해요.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5천 정도 실제 투자를 하시고 나머지 대출을 받으실 경우 월 100만 원 수익이 생기는데 이자 50만 원 내더라도 거의 한 50만 원 정도 수익이 생긴다고 하니까 비교적 수익률이 좋은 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내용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의 다양한 집의 정보들을 조금 전달하고 싶은데 목적을 좀 뒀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직통 전화번호니까요. 편하게 문의하시고 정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으세요. 분양 가격은 500만 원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금액은 분양사무실 요청에 의해서 직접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좀 불편하시겠지만 문의 주시고요. 영상을 보시고 조금 유익한 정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